안녕하세요. 전쌤 부동산의 전쌤입니다. 오늘은 어, 근린주택 중에서 어, 여러분들이 한번 가-, 보면 굉장히 좋은 근린주택이 하나 보여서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보통 근린주택이라고 하면 상가, 일 층에 상가고 이, 삼 층 이렇게 주택인 같이 상가 플러스 주택을 근린주택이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어, 일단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. 예, 근린주택은 가성비가 좋은데 왜 가성비가 좋으냐면 일단 일 주택에 해당이 되고요. 일 주택에 해당이 돼서 이게 뭐 여섯 가구, 여덟 가구 이렇게 되더라도 주택을 하나로 치기 때문에 우리가 주택수 산정에서 플러스 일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 서울, 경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, 어, 충청권만 내려가더라도, 어, 가격은 싸고 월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직접 그 근린주택에 살면서 나중에 노후에 월세를 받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굉장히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. 이 주택은 충북 제천시 청전동 팔백구십오 번지에 있는 근린주택인데, 이거를 선정한 이유는 뭐냐면 지금 가격이 사억 육천사백이에요. 사억 육천사백인데 요게 이제 따져보면, 어, 한 월세로 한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 나올 수 있을 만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. 어, 사실 삼억 삼백만 원, 월세 삼백만 원이면 최소 가치가 뭐 육억에서 칠억 정도 가치가 되겠죠. 어, 그런데 이 주택은 그에 비해 사억 육천사백이면 굉장히 저렴해요. 근데 이렇게 월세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밑에 이제 여기 그림의 상가가 보이는데 이 상가의 월세가 꽤 세요. 음, 여기서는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데, 어, 근린주택이라고 해서 보통 일 층에 상가가 한 개 또는 두 개 들어가 있는데, 어, 이 근린주택 중에서 이 상가의 월세가 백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사이 정도 되면, 어, 이 근린주택은, 어, 굉장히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입지 자체도 괜찮다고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자, 이천십구 타경 삼일사공이고요. 어, 제천시 청전동이고, 어, 토지 면적은 육십삼 점 오삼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백이십오 평이에요. 그래서 건물 면적이 백이십오 평이면 꽤 큰 편이죠. 토지 면적은 육십삼 평이면 아주 적당하고요. 어, 감정가는 사억 육천사백입니다. 어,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. 어, 먼저 보존등기일은 구십육 년도이기 때문에, 에, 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이런 주택들은 기본적으로 상가를 빼놓고 나머지 주택 부분은 어, 리모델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은 한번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어, 살펴보면 일 층에 소매점이 삼십칠 점 육 평, 전용 삼십칠 점 육 평, 그 다음에 이 층이 삼십칠 점 육 평, 삼 층이 삼십육 점 삼오 평이고, 어, 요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위에 그리고 단층 옥상 차양인데, 예, 여기 우선은 현재 월세가 얼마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 현황 일 층의 점포인데 이천에 백육십오만 원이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, 운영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여기는 백오십만 원의 부가세 별도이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층에는 이백일 호, 이백이 호가 지금 세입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백에 삼십, 천, 음, 백에 사십만 원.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삼십만 원씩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임차인 수 세 명인데, 어, 여기 보시면 이백, 이 층에 이백일 호, 이백삼 호를 회사 사택으로 이용 중이라고 진술하며 또한 위 임차인 김성환은 이백이 호를 현대자동차 영업 사택으로 이용한다 라고 돼 있고, 즉 뭐냐면 지금 이백일 호, 이백이 호, 이 층이 보통 세 가구 있는 것 같아요. 이 층이 세, 세 개 호수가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삼 층은, 어, 지금 세입자가 없으니까 채무자가 점유 거주하고 있다 보니까 주인 세대가 삼 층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인 세대가 살면서 일, 이 층에 월세를 받는 용도고요. 어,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일 층에 지금 백오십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층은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인데 이백삼 호가 빠졌기 때문에 이백삼 호를 삼십만 원씩 잡는다라고 하면 삼십, 삼십, 삼십에서 이 층에 구십만 원이 될 수 있고요. 이 층에 구십만 원, 구십만 원. 그리고 삼 층 같은 경우는 이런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, 어, 보통 뭐 삼천에 육십만 원? 예, 이 정도. 그 전용 면적으로만 봐도 삼십 평이 넘기 때문에 삼천에 육십만 원 정도 돼요. 그러면, 어, 백오십, 일 층에 백오십, 이 층에 구십, 삼 층에 육십 정도 본다라고 하면 얼마냐? 예, 총 삼백만 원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아니면 내가 삼 층에 살면서, 어, 그 다음에 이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죠. 이 정도면 사실, 어, 경기도에 이제 약간, 음, 은퇴를 하고 있는 분들이 경기도에 아파트가 있다라 그러면 경기도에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여기를 내려가서, 어, 삼 층 살면서 월세를 받아도 되고요. 아니면, 어, 그냥 요거를 가지고 전체를 월세를 빼도 되고요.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삼백 정도면 굉장히 괜찮다. 그리고 보증금이 이천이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 층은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만약에 삼 층을 준다라고 하면 오천만 원. 그러니까 오천에 한, 음, 삼백만 원 정도 되면 이 가치가 거의 육억에서 칠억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다만 이제 주택이 오래됐기 때문에 리모델링은 좀 필요하다. 그 금액을 가-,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는 다주택자는 대출이 좀 힘들 수 있지만 일 주, 무주택자나 그 다음에 일 주택자 같은 분들은 충분히, 예, 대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 잘 공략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이 정도 나올 것 같고, 건물 등기부를 봤을 때, 예, 이제 구십육 년도에 근저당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, 예, 분들은 전혀 어, 권리 분석상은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뭐 근저당 근저당 뭐 해가지고 경매에 나왔기 때문에 이 물건은 제가 보기엔 치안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정말 이 물건이 삼백만 원 나오는지를 또 한번 봐야 되는데, 예, 그러기 위해서는 일 층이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예, 사업자 등록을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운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, 어, 요 일 층은 운영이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, 어, 여기 이쪽에 지금 보시면 요 건물이거든요. 로드뷰를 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언제부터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. 십팔 년부터 있었는지. 그 십팔 년 사월은 아마 없었을 것 같고, 아, 티지포차가 있었고, 이천이십 년 일월 보니까, 아, 일월에도 있었고, 지금 현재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게 잘 운영이 되는지 제가 한번 또 욜로라는 게 술집인데, 예, 블로그로 한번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봤더니 여기, 예, 제천 욜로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실제로 욜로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주소가 나오는데, 어, 최근에도 여기 보시면 리뷰가 좀 있어요. 방문자 리뷰에 보시면, 어, 최근에 언제가 리뷰가 있냐면 뭐 팔십삼 명이 있었는데, 예, 최근 리뷰가, 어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모든 안주가 다 맛있어요. 진짜 개맛돌이 이렇게 나와 있고, 그리고 요 위치를 한번 보면, 자, 여기 제천에 중앙시장 충청 맛길이 있고, 여기 아파트 단지가 있잖아요. 요쪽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요. 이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예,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, 요 밑에 이제 보시면 뭐 중앙시장 청춘 맛길이고, 그래서 이쪽이 거리가, 어, 지금 보면 로드뷰상으로 한번 쭉 살펴볼게요. 로드뷰상으로 살펴보면, 어, 여기, 예, 이런 술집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술집들이 있는데, 제가 이제 쭉 그걸 보다 보니까 술집하고 음식점들이 있는데 장사가 그런대로 계속 잘 되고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여기는 이제 임대가 하나 나와 있네요. 요 이 술집은 장사가 계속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을 그대로, 어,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결국 뭐냐면 이 물건은, 어, 지금 제가 보기에는 신권에 들어가서, 신권에 들어가서 최저가로 정도로 낙찰을 받는다면, 어, 충분히 월세 삼백만 원을 받을 수 있고, 어, 그리고 이걸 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충, 가치도 더 올라갈 수 있다. 사실 뭐 양도 차익은 안 나더라도 월세를 삼백만 원씩만 받더라도 대출 받고도 충분히, 예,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. 그래서, 어, 이걸 추천을 드리는 분들은, 어, 나이가 좀 드시거나 이렇게 해서 월세를 좀 안정적으로 받고 싶은 분들은 요즘 굉장히 괜찮은 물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요.
음, 지난번에 제가 천안에서도 설명을 좀 드렸는데, 천안, 청주 이런데, 어, 이런 물건들이 많아요. 한 사억대에서 육억 사이인데 월세가 지금처럼 한 삼백만 원, 삼백오십만 원 나오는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런 물건들은 나이가 좀 드신 분들, 어, 꾸준히 월세를 받으면서 생활비를 사용하실 분들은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추천을 드렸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전세부동산이었고요. 어, 이 경매 관련해서 그 다음에 또 뭐 컨설팅이 필요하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카톡으로, 어, 연락을 주시면, 예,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근린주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, 지금까지 전세부동산의 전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